피 한잔 했으면 좋겠군.
오늘 할 게 뭐냐, 룬 템트리 정리인데요. 일월 구일이 새 시즌, 십일 시즌. 이번 시즌 솔직히 블라디한테 좋은 시즌 아니에요. 네, 그건 확실하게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골수 블라디 유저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거 하는 겁니다. mid 사 tier, top 오 tier예요. 지금 블라디미르 현재 상황이. top은 지금 승률이 밑에서 이 등, 미드는 그래도 좀 나아요. 미드는 밑에서 십사 등. 진짜 거의 그냥 뭐 레전드를 쓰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면. 자, 이런 상황 속에서 제가 살아날 수 있는 유일한 한 가지의 길을 설명해 드리는 거예요. 자, 룬부터 말해 드릴게요. 자, 기존의 블라디미르 룬은 감전, 난입이에요. 자, 난입부터 말을 해드릴게요. 난입은 이제 못 써요. 버리세요. 이번 시즌 들어와서 항상 말한 말, 난입은 이제 쓸 수 있는 룬이 아니에요. 블라디가 딜이 안 나와. 진짜 난입은 진짜 과감하게 버리라고 말하고 싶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전 시즌부터 감전과 난입을 선택해서 쓰라고 했어요. 본인 취향 따라, 취향 따라. 이제는 말할게요. 감전만 쓰세요. 난입 취향 아니에요. 이거 고집이에요. 예전에는 난입이 좋았던 이유가 쿨감 때문에 좋았어요. 쿨감을 사십일 퍼센트를 맞춘다는 그 메리트. 근데 난입이 지금 안 좋은 이유, 쿨감 오 퍼센트 룬이 없어졌어요. 그리고 가속 패치가 되면서 쿨감의 효율이 급격히 쓰레기가 됐어요. 이제 그리고 감전에 대해서 말을 할게요. 룬부터 말해드릴게요. 감전, 피해맛, 시야수집, 분사, 빛망, 깨달음입니다. 원래 여기에 빛망에 폭결도 들었었는데요. 이제 폭결을 쓸 수가 없게 됐어요. 이것도 네, 좀 조금만 정리를 해드릴게요. 제 본캐 솔랭인데요. 보시면 본캐 수, 솔랭 승률 잘 나오고 있죠. 칠십 퍼센트. 게임 시간대 봐요. 이십 분, 이십이 분, 이십팔 분, 이십오 분. 여기서 여러분들 느끼는 게 뭔가요? 게임이 삼십 분을 못 넘김. 블라디미르는 삼십 분 민패챔이라고 불러요. 자, 그래서 이제 폭결은 과감하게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제 템트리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개인적으로 벨트가 제일 무난하고 마간신, 벨트, 아 우주의 추진력 여기까지 고정, 분야나 모렐로, 라바돈, 공허지팡이 이렇게 네 개 중에 하나 가시면 됩니다. 이선마도 원래 제가 이선마를 좋아했는데 이제는 이선마 안 할 겁니다. 전 시즌 같은 경우는 이선마를 하게 되면 이 원거리 미니언 잘 보세요. 이선마 했을 때 장점이에요. 보시면 원클 나죠? 이선마를 하면 원거리가 죽었어요. 근데 지금 알다시피 프리시즌 들어와서 전체적인 주문력이 낮아졌어요. 이선마를 해도 라인이 <laughs> 안 지워져요. 이제 이선마를 하면 안 돼요. 이선마 하면 트롤이. 전체적인 운영법은 제가 게임하면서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십 초 남았습니다.
자, 이번 판은 강의 느낌으로 갈게요. 여러분들이 필요한 모든 걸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상대 조이도 조이 장인분인데 잘 됐네요. 조이 장인이니까 상대 한번 해봅시다. 초반 단계 블라디는 여러분들이 아시다시피 약하거든요. 그냥 천천히 네, 해주시면 돼요. 이 라인 삼팔선 이 라인을 유지해주는 게 제일 좋습니다. 여기 나가는 순간 죽는다 생각하세요. 그냥 블라디미르는 그런 챔피언입니다.
못 맞췄지롱.
에코 mid 한 번 더 올 것 같은데. 나 W cool일 때. 이 W cool 때가 진짜 위험한 것 같아요. 블라디 W cool이 워낙 길어가지고 이십오 초가량 되거든요. 그 타이밍에 죽어버리면 라인 손실이 엄청나서 거기서부터 게임 지는 거거든요. 블라디는 최대한 안 죽는 게 자기의 그 실력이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평 Q 감전딜교 빗망 잡았죠. 어, 못 잡나? 아, 야, 조이는 저 이동속도가 진짜 말이 안 돼. 아, 조이가 개에바인 게 W가 빛의 망토야 그냥. 빗망이 패시브야 무슨. W로 에코 Q 씹어주시고요. 궁 안되나? 그래도 이 정도면 선방했다고 생각해요. 킬 먹었기도 하고. 자, 첫템 마간신 무조건. 마간신 무조건 올리는 이유는 블라디가 기본 이동속도가 매우 낮아요. 그래서 이동속도 올려주는 게 좋습니다. 아, 이게 왜 맞지? 아, 죽을 뻔했다. 근데 나 경험치를 너무 못 먹어가지고 랩차난다 조이랑. 솔직히 블라디가 좀 세지는 타이밍이라고 하면 보통 십 레벨에서 십일 렙쯤이 강하거든요. 십일 렙쯤부터는 웬만하면 킬각 다 잡혀요. 근데 이 정도로만 가도 있잖아요, 블라디한테 기분 나쁠 게 하나도 없어요. 리볼버 타이밍이 진짜 세긴 하거든요. 근데 리볼버 안 나오니까 방출 살게요. 원래 리볼버까지 딱 모아왔으면 더 좋았을 텐데. 마간신이랑 리볼버 같이 들고 있으면 진짜 웬만한 킬각 다 잡혀요. 이거는 뒤로 쬐으면 제가 죽었어요. 쫓아와서. 그쵸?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쉽죠? 사실 쉽지 않아요. 저도 매번 죽음을 경험합니다. 그 뭐, 뭐라 하죠? 그 주마등이 보인다 해야 되나? 내가 죽었을 때 우리 팀이, 아니 우리 팀이랑 우리 시청자분들이 날 욕하는 그 모습이 이미 눈에 보였는데 그래도 해야지. 이거 밑에 백업 붙을게요. 조이보다 제가 더, 빠, 더 빠르죠? 하는 게 맞다. 하자 하자. 와, 나이스. 잘했는데? 일단 쓰레쉬 잡았고요. 기절 안 당했다. 저는 여기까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이 좀 불리하긴 하네요. 근데 이런 판일수록 또 더 잘하면 좋죠. 와, 잠깐만. 내가 잘해야 되는데. 아, 답 없다.
와, 나이스. 좋아요. 벨트 쿨 딱 돌았네요. 음파 쿨 도나? 와, 좋았다. 이거 바론 가자. 바론 가도 될 것 같아. 궁 먼저. 제발. 와, 나이스. 잘 타자, 잘 타자. 빠지, 빠지자. 자, 그리고 삼 코어 메자이 올렸는데요. 메자이를 가게 되면 좋은 점이 이 마간 오를 더 받을 수 있어요. 추가 마간 받는 거. 이것 때문에 메자이를 가는 겁니다. 자, 여기서는 E, 알큐, 벨트, 이더블유, 점화, Q. 아, 아깝다. Q까지 빨았으면 저거까지 잡았을 텐데. 좋아요. 제가 생각할 때 블라디가 지금 요즘에 힘든 상황인데 유일한 생존법이 벨트인 것 같아요. 벨트 말고는 답이 없어. 벨트도 너프한다. 그러면 이제 나도 아칼리 하러 간다. 해봐 어디에, 어? 근데 또 막상 이렇게 해놓고 너프 당하잖아요. 그러면 또 어떻게 살아남을지 아마 생각할 거예요. 내가 뭐 버린다 버린다 말을 해도 이게 참 이게 애증이라고 하나? 좋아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블라디. 그거 아니었으면 나도 갖다 버렸지 블라디. 제 콤보 보세요. 벨트 알큐로 진입할 거예요. 항상 진입은 벨트 알큐. 벨트? 알큐 하려 했는데 그라가스가 다 밀어버렸네. 잡아주고. 잡았죠? 뭐야, 리신이 피업해줬네. 수면 씹어주고요. 아까비. 오케이, 됐다. 이러면 미드 끝. 여기서 모르는 척? 가면? 어이, 깝치지 마라 니네. 그쵸, 이게 블라디의 역할. 다 만들었죠 혼자서. 야. 오. 아. 오케이, 수고했다 형들. 지지. 다 잡았죠? 커리 딜량은 당연히 일 등. 음, 여러분 봤을 때 어때요? 전 시즌이랑 비교했을 때도 이게 솔직히 사 티어 오 티어라서 좀 구지다 느낌 생각을 들 수 있는데 할만해요.
뭐가 새고 있잖아. 군침 도는 핏줄이고.